유아. 아니 오늘 차단 내려오는데 1차선에서 내 앞차가 100을 쳐밟고 있는 거예요. 이 새끼는 1차로에서 왜 100을 쳐밟고 있지? 여기 밑에 앞지르기 차로라고 적혀있는 게 안 보이나? 그 앞 앞도 100을 밟고 있고 그 앞 앞 앞도 100을 밟고 있어요.
빨리 돌리면
내 앞으로 한 3대가 100을 밟고 있어요. 내가 고개를 이렇게 내밀어서 커브길에서 봤다? 앞에가 빵 뚫려있어. 그 3대 앞으로 그냥 광활해요. 진짜 말 그대로 고속도로야. 뻥 뚫려있어. 근데 내 앞에 3대가 100을 밟고 있어. 더 빡치는 건 내 옆이 2차로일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 2차로에서 화물차가 달리고 있어. 이 새끼는 왜 2차로로 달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더 빡치는 건 그 새끼도 내 옆에 있는 새끼도 100을 밟고 있어요. 어디로 빠지지를 못해. 환장하겠는 거예요. 내 뒤에 차들도 의미 없는 차선 바꾸기를 계속 해봤어. 그러다가 막 4차로까지 가서 다시 끼어들고 막 했어. 빠지는 길 2km 전에서. 뭔 의미가 있어. 그니까요. 씨발. 저주할 거야 내가 너.
내 운전은 쫄리는 놈이 빼는 거래. 그러니깐 일단 밀어봐.
안 돼. 나 사고 나면 일단 안녕하세요 이지랄 할 것 같은데. 근데 야, 사고 나면 진짜 뭐라 그러냐. 사고마다 다르겠죠? 일단 전제가 내 잘못인지 저 사람 잘못인지 모른다는 전제하에 빰빠빰 김은별이 사고가 난다면?
붕광.
아! 좆됐다. 안녕하세요. 안녕 씨발? 아이고 그쵸. 역시 안녕하세요는 좀 아니죠? 그러면 괜찮으세요? 괜찮아 보이세요? 제 눈엔 솔직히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괜찮아 보이시냐고요? 안 괜찮으신 거겠죠? 그쵸?
사고 나면 일단 뒷목 잡고 시바꺼 안아 하면서 내 거대한 삼두근을 보여주십시오.
괜찮아 보이시냐고요? 안 괜찮으신 거겠죠? 아, 뒷목을 잡고 내려라? 알았어, 다시. 빰빠빰 김은별이 사고가 난다면?
붕광.
아! 떴다! 사고를 일으켰어. 하지만 내 몸은 말짱한걸? 그래도 무조건 뒷목을 잡고 내리랬어. 아, 씨발! 운전 좆같이 하지 마소! 아, 죄송해요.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 마음이 약해지잖아요.
와, 말걸.
상대가 더 무섭게 생겼으면? 아. 빰빠빰 김은별이 사고가 난다면?
붕광.
아! 사고 났다, 슈발! 이 개새끼 면상 한번 봐야겠어? 아이씨, 나와봐! 뒤지고 싶어! 마, 뭔데? 개무섭게 생겼네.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, 그쵸? 니 돌았나? 그쵸, 날씨가 미쳤죠?
상대가 나 확인하러 올 때까지 핸들에 머리 박고 안 움직이는 척해.
이렇게 되지 않을까? 아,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까요? 핸들에 머리 박고 안 움직이는 척 하면은 빰빠빰 김은별이 사고가 난다면?
붕광.
아! 사고가 났다! 죽은 척 해야지.
붕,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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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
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난 그렇게 생각해. 사고를 예를 든 거죠.
상대가 뒷목 잡고 나오는데 지코라면?
빰빠빰 김은별이 사고가 난다면?
붕, 꽝.
아! 좆됐다! 사고 났다! 이봐요! 아니 씨발 운전을 그따구로 해요? 정신 났죠? 아주 씨발 당신 같은 사람 면허를 다 찢어!
지야코.
아, 제가 다 물어줬구만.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